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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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모여봐.
성훈아, 나 이거 초반에 나 좀만 따라다 줘, 성훈아.
어.
이거 뒤에서 암살하게.
야, 뒷라인한테 일로 와봐. 야, 라인한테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오우, 씨. 얘도 꽤 멋있다, 라인하르트.
Teleporting 뭐야?
아이고, 근데 아나 못 자른 게 좀 아쉽긴 하다.
뭐야? 뭐야, 맥클이 왜 저기 가만히 있냐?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오케이. 야, 씨, 겐지를 아무도 안 봐.
야,
가줘야 되는데.
야, 힐 좀.
이거 좀 가고 있어. 너무 느려. 이렇게 갈게, 갈게.
겐지컷, 겐지컷, 겐지컷.
어.
나 공원, 나 공원, 나 공원.
아니, 잠깐만. 야, 야, 얘들아. 좀 사려! 아니!
정훈아?
야, 힐러 아무도 안 죽였어.
얘들아, 인간적으로 케어는 해주라.
아니. 아, 용광.
아니야, 망쳤어.
하.
좀 봉온인데.
바티컷, 바티컷.
아니, 뒤에 뭐야?
아,
어, 야.
와.
아니.
아, 맥클 좀 봐, 얘들아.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시그마컷, 시그마컷.
상추 되는데?
맥크리컷. 아, 진짜 다 잡았는데.
다 잡았는데 문제는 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니까. 나 궁은, 나 궁은.
아, 성훈 앞으로 너무 나가지 마.
선, 겐지, 겐지, 겐지.
앞으로 나간 게 아니라 나는.
선, 부산지, 부산지.
나 힐 좀, 나 힐 좀. 성훈아, 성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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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훈 여기.
자,
나이스.
성훈 여기, 성훈, 성훈.
아우, 쌍. 아니!
상수, 상수, 상수. 너 내가 해줄게, 너 내가 해줄게. 아, 잠깐만, 조졌다. 그래, 그래.
아니, 자리야 방벽도 안 줘.
자네 닉네임 왜 이래?
아, 루시오 해야 되나? 아니.
자네 닉네임 뭐야? 비워봐, 비워봐.
아니, 디바 볼 거 좀. 아니, 맥크리가 있는데 파라 왜 해? 리퍼, 리퍼가 아니고.
어.
겐지컷, 겐지컷, 겐지컷. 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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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사려봐.
야, 구슬 받아, 구슬. 야, 상우가, 상우가, 상우가.
힐 줘봐, 힐 줘봐.
나 저거. 나 이거 자리야랑 두 명 계약.
진짜 뭐하냐?
상우가, 해봐라, 해봐라, 구슬, 구슬.
네 명 컷, 네 명 컷, 네 명 컷, 네 명 컷.
오, 나이스.
아유.
팩토니 샤샤 포메.
응? 잘못 들었나?
응? 그니까.
잘못 들은 거야, 잘못 들은 거야.
아, 그렇지?
그냥 죽여야겠다, 이거.
아니, 고추사가.
이거는,
아, 이거 못해도 되니까 아나 한번 해볼래?
아나? 내가 해줄게.
나이스, 나이스.
힐 주레가 왜 이렇게 많아?
야, 또 그냥 딜러랑 힐러만 케어하면 돼. 아나 짤, 아나 짤.
아, 여기 트레, 여기 트레.
얘들아, 가고 있어.
나 힐 좀, 나 heal me, heal me.
아, 트레. 리퍼가 트레를 안 봐줘?
시그마 필, 시그마 필.
리퍼 이거 맥크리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네, 아니다. 내가 맥크리 할래.
안 돼.
시그마 공.
못 탔어. 아.
아이, 씨발, 나 방금 왔는데 왜.
팩토니 샤샤 포메.
성아, 조금만 사려. 상대 시그마 너무 잘한다.
오케이, 나 궁 70%.
나 공원, 나 공원. 뽕검 해보자.
기다려봐.
너무 아프다.
예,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리퍼, 오른쪽 리퍼. 리퍼 왕령 없다.
뭐니?
트레한테 그만 잘리지.
아.
아, 트레 도는 것 좀 이거 좀 봐줘.
아, 저랬어. 아, 난 언제? 있을 것 같거든?
성아, 지금 가능? 지금 가능?
어.
조조조조조조.
나이스.
4명. 뒤에 트레 존나 도네.
이거 뭔가 가프 타이밍이긴 한데, 이거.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아.
아, 야, 나 힐 좀 줘봐.
아, 여기 왼쪽, 왼쪽, 왼쪽 리퍼, 왼쪽 리퍼, 왼쪽 리퍼. 리퍼 컷, 리퍼 컷.
아, 리퍼 뭐해?
시간 중.
아, 시그마 짤, 시그마 짤, 시그마 짤.
아, 리퍼 너무 못해. 야, 한 명도 못 잘랐어. 아우.
야, 윈스턴 짤, 윈스턴 짤.
아니, 왜 트레궁에 힐러 두 명이 다 잘리면 어떡해.
와.
다 짤이야.
진짜. 장난하나? 아, 진짜 못해.
어쩌 줘봐.
리퍼 짤, 아니. 힐러 없으니까 너무.
뭘 몰라, 이씨, 나가면 개꿀이지.
아, 맨날 나가네.
일단, 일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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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나가지 마, 앞으로 나가지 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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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좀.
아, 저 레킹볼 짜린, 아, 레킹볼 피지.
야, 나 제나타 연습을 해야겠다, 이거. 제나타 재밌네.
내가 할라 했는데.
성훈이 서브일만 하네.
아, 메인에 못해 먹겠어.
리퍼컷, 리퍼컷, 리퍼컷.
은솔아,
응?
한 명 나가면 말해줘.
힐미, 힐미, 힐미. 힐미, 힐미.
꽉 찼다고?
나 이제 거점이, 나 지금 화물에 있어.
<laughs>
<laughs> 개슬퍼.
성훈아, 너는 다른 거나 해.
얘가
넌 안 하나 해.
루시오 할게, 그냥.
그래. 제나타 해.
제이크를 찾아와야지.
성호아, 성호아.
아, 나 에임 뭐야.
근데 성호가 루시우로 트롤을 한 적이 있긴 있어.
우에.
루시우로? 그건 좀 심한 것 같아.
먹어.
아, 그래, 시끄러워.
얘들아, 롤버그 걸렸다.
아, 성호야, 레킹 필.
체력바가, 체력바가 이상해.
아니. 상대 리퍼 너무 날뛰어. 저 리퍼 좀.
여포가 아니라 방어포였어, 방어포.
뭐야.
야, 글리.
아우.
야, 송하나로 얘 리퍼 이길 것 같은데?
은솔아, 나 들어가지면 말해줘.
들어왔어.
아니, 레알 앞에 가서 죽는 건 뭐야?
지금 라이즈 연습하려고 들어왔는데?
아니, 나 앞에 지 혼자 들어가가지고 힐 달라고 하는 그 라인?
딜러들 컷, 딜러들, 뭐야.
야.
아, 뭐야.
아니, 왜 자꾸 힐러 두 명이만 쓰냐고.
아, 힐러.
야.
Nice, nice, nice.
아, 이겼다, 이겼다.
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레킹 궁 맞지마, 레킹 궁 맞지마.
레킹 컷. 오케이.
지린 게 거야, 지린이. 오케이.
레컷. 아, 뭐야, 이겼다, 나이스.
너, 이리 와.
아, 리퍼 파츠 나오겠다. 내 파츠 안 나와, 이거.
내 파츠 나왔으면 좋겠는데.
은솔아, 이제 다시 돌아갈까?
이거 사기꾼이야.
오, 뭐야, 나네?
아, 내 뽕같이 해서.
오, 몬스터.
리큐라. 저기서 나 혼자 긁었는데. 짤.
내가 임무됐어.